아니, 아까 실장님이랑 상담을 했는데,
어, 예, 예, 예. 음,
일단은 이렇게 너무 공개적으로 <laughs> 해가지고 제가 너무 민망한 거예요. 근데 원장님, 제가 우선은 여쭤보고 싶은 게,
음, 예, 예, 예.
여러분, 아유, 잘생기셨죠, 원장님?
아, 그런가요?
네, 저희 원장님 잘생기셨죠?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네, 너무 바쁘셔서 자주 자주 뵐 수가 없는 원장님이세요.
네.
네. 네.
네네네.
한번 제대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음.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서울리거 피부과 대표원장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뭐, 이 자리를 빌어서 만나 뵙게 돼서 저도 영광이고요. 한번 우리 슬기님 피부를 제가 한번 잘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박수, 박수. <laughs> 와, 이거 봐요.
음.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불평등한 세상. <laughs> 네, TV. 경력 같네요. 자막이 보임? 아, 진짜요?
어,
자막이 보인다고요? 저 원장님도 TV 출연하심요?
음.
원장님 TV 출연 많이 하시지 않으셨어요?
아, 뭐 가끔 좀 나왔고요. 뭐 자주 나온 거는 아닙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도 워낙에 말씀을 잘하시고 또 인물이 너무 좋으셔서, 네, TV 출연 섭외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실 것 같아요.
예, 예. 음.
네.
네.
우선 아까 시청자들이랑 같이 얘기했는데,
네네네. 음.
제 전문가께서
아, 예. 좀 전문가적인 어떤, 예, 뭐.
보시기에 제 피부 나이가 어떤지.
아, 근데 제가 뭐 피부만 보면은 이거는 뭐 분명히 뭐 20대 초반이다.
네? 네. 어? 진짜요?
진짜 피부는 아주 좋으시죠. 피부가 좋은데, 근데 이제 뭐 활동을 좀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메이크업도 많이 하시고, 또 뭐 카메라는 또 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좀 막 이렇게 좀 조그만 것도 이렇게 막 눈에 띄고 그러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더 뭐 실물로 보니까 사실 정말 피부가 좋으시기는 한데, 그래도 뭐 더 이제 앞으로의 활동을 위해서 조금 더 개선을 하시길 원하실 것 같아요.
네. 진짜요? 맞아요. 그래서 온 건데 지금 혹시 처짐이나 이런 건 없나요?
어. 그러니까 제가 딱 이게 봤는데, 뭐 살도 뭐 요새 많이 빠지신 것 같고, 슬림 하시거든요.
네. 예, 예, 예. 지금 다이어트 중이에요.
아, 그래요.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진짜 확실히 얼굴이 너무 작으셔요.
네.
너무 작으시 좋은데, 근데 이제 문제는 다이어트를 해서 얼굴도 작아지고, 뭐 살도 빠지고, 몸무게 줄어든 거 다 좋은데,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안 빠지는 군살들이 좀 있어요.
아, 진짜요? 네. 맞아요.
그게 어디냐? 이제 요런데.
<gasps>
요런데. 뭐 바디에도 좀 몇 군데 있죠. 뭐 옆구리라든가 뭐 근데 그거는 뭐 지금 뭐 <laughs> 그건 아닌 거.
대박. 맞아요. 네. 네, 그죠, 그죠. <laughs> 네.
어쨌든 딱 이 얼굴에서 이게 노출되는 부분이 여기가 조금 더 빠지면은 훨씬 더 좋으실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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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정확히 집어주셨거든요, 여러분.
음, 네네.
이게, 진짜.
음. 얘네 좀 표시를 좀 해드릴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부분이신 거거든요. 좀 뭐 이런 부분. 뭐 누구나 여기는 신경 많이 쓰실, 여기 이 부분은 사실 너무 들어가면 안 좋아요.
이렇게 보이나?
여기 저 이런 부분은, 이 부분은 너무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근데 이제 그 밑에 이제 이 부분은 자꾸 뭐 좀 이렇게 지방이 좀 이게 있고, 그리고 뭐 다이어트를 해도 잘 안 빠지고, 다이어트를 하면 여기 뭐 위쪽 볼살만 빠져가지고 더 막 좀 퀭해 보인단 말이야.
오, 좋아요. 네. 네. 어, 맞아요. 지금 여기가 퀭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까지는 좋은데, 여기 살 빠지는 건 좋은데, 여기가 이 아랫부분이 안 빠지면 이게 진짜 여기가 쑥 들어가 보이면 좋진 않거든요.
음, 네. 네, 이게 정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뭐 100% 뭐 그건 아니더라도 우리가 조금 더 여기를 평평하게 좀 만드는 거를 저는 일단 적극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음, 네.
그게 일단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laughs> 얼굴 낙서. 얼굴 낙서 됐어요. 아, 이 정도면 뭐, 낙서.
아, 이거 잘 지워져요, 이거.
네, 그 잘 지워지네.
살살 지워보시면 이게 잘 지워지는 거예요. <laughs>
네. 볼살 많이 빠지면 나이 들어 보임. 그게 그 이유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기가 빠지니까, 그쵸.
여기 광대 밑에 요 볼살이 빠지면 상당히 나이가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여요.
음, 네, 네.
건강하지 않아 보이고 아파 보이고. 근데 요 부분이요.
아, 어.
저도 좀 빼야 되겠습니다만은 여기 이 부분은 좀 빠지면 빠질수록 좋아요.
음. 아니, 여기, 원장님은 여기 귀여우신데.
이게 동안이 되려면은 하관은 좀 슬림해야 돼요.
여러분 우선 들으셨어요? 저 일단 보시기에는 네, 20대 피부로 보이세요?
그럼요. 정말 피부 좋으세요. 정말 피부 좋으시고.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약간 색소가 하나 있는데?
맞아요. 딱 하셨어요.
여기 좀 근데 뭐 사실 메이크업 지우고 보면 이런데 뭐 색소 없는 사람은 없어요.
네.
뭐 햇빛을 안 쐬는 사람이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건 뭐 색소가 없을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또 그렇다고 너무 그냥 방치하게 되면 점점 점점 햇빛에 노출이 되면서 색소가 진해지게 되고 나중에
네. 음. 근데 이게 점점 진해지는 것 같아요.
조금 그럴 수 있죠. 아무것도 안 하시고 그냥 지내시다 보면은 뭐 조금 조금 조금씩.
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봤을 때 그냥 살짝 뭐 이게 딱지지고 이런 레이저 하시면은 또 일상생활도 불편하고 또 아플 거 아니에요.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안 아픈 레이저.
안 아픈 레이저.
안 아픈 대신 이제 뭐 여러 번 좀 하셔야 되긴 되는데, 루비, 맞아요.
아까 그 루비 그거예요? 아, 루비토니?
루비 토닝 레이저를 이용해가지고 요거를 조금 이제 시술을 해주시면 오늘 뭐 살짝 붉어지는 것 같다가 금방 사라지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어, 화장으로 가려지는 정도.
당연히 그 화장 커버 가능하시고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 정도가 좀 보이고, 뭐 피부가 뭐 워낙 뭐 팽팽하시고 좋으신데, 하나 더.
네. 아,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제 고민이.
아, 어떤 게 있어요? 고민이 없으실 것 같은데, 뭐 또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요?
아니죠. 제가 아무래도 매일 화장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또 화장하고 너무 피곤할 때는 클렌징을 안 하고 자는 경우도 있어요.
아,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예, 안 좋은데 정말 어쩔 수 없는 날들이 있어요.
아, 그거는 안 좋은데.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좀 쌓여서 그런지 제 친구들보다 모공이 넓은 느낌이에요. 특히 여기가.
에이, 친구들보다 모공이 좁겠죠.
아니, 아니 진짜로 여기가 예, 다
<laughs> 아, 근데 모공이 있긴 있으시다.
맞아요.
조금.
여기가 여기 그쵸.
근데 모공이 없는 사람은 없잖아요.
아 그쵸, 그쵸, 당연히.
모공이 없는 사람은 없는데, 근데 이제 좀 본인이 보기에 여기가 이제 조금 모공이 좀 있으면은 메이크업을 해도 피부가 이렇게 좀 약간 우둘두둘해 보이고 매끈하지 않잖아요.
넓어졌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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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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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조금 쫀쫀하게 개선을 시켜주면 훨씬 얼굴이 좀 이렇게 매끈해 보이고, 또 이제 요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살짝 모공 좋아지고 탄력이 좀 좋아지면 약간 도톰한 느낌도 들면서 좀 웃을 때 이렇게 여기가 살짝 뻥긋하면 되게 예쁘잖아요.
네, 네. 음. 음.
동안. 네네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이런 것도 되고 그래요. 근데 옛날에 뭐 옛날 아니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뭐 또 너무 또 이 모공을 한꺼번에 좋아지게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딱 찢어지는 레이저 시술을 막 들어가고 그러면 일단 한 일주일 좀 불편하시고 되게 아파요.
네. 네. 아! 제가 아까 시청자분들이랑 얘기했는데 저 기억이 있거든요.
네네.
어렴풋이 이제 너무 오래돼서 이렇게 확실하진 않지만 제가 무슨 레이저를 그 모공이 확 축소된다고 해가지고 어떤 레이저를 받았다가 너무 아파가지고 나머지 두 해가 남았는데 그냥 도망갔어요.
아, 그랬었어요? 네. 예, 예. 아, 그럼, 네네. 너무 아파서. 그렇군요. 아, 그런 또 아픈 기억이 또 있으셨군요.
네, 그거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좀 너무 심하고 그러면은 진짜 뭐 진짜 한번 그렇게 하셔야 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뭐 일단 그 정도는 아니시고, 그리고 요새 뭐 저 슬기님도 그러시지만 누구나 다 바쁘고, 그리고 이제 일해야 되실 게 많은데, 뭐 여기가 뭐 딱지가 생기고 빨개져가지고 뭐 회복 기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그러면은 다들 안 좋아하세요.
네. 음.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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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일주일을 여기에 약간 거북이 등껍질처럼, 방송처럼.
뭐 무슨 방충망처럼, 방충망 딱, 예, 바로 그거, 그죠.
네, 맞아요. 여기 봐. 화장으로도 안 가려져요. 다 뜨고.
커버가 잘 안 돼요.
네.
근데 그거 하시고 나면은 뭐 좀 뭐 만족도가 있겠지만, 회복이 되고 나면, 근데 이제 회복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요.
너무, 예, 예, 예. 끝까지 안 해봐서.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간단하게 뭐 그냥 살짝 마취연고만 바르시고 시술하면, 뭐 시술도 별로 안 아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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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별로 안 아프고 하고 나면 살짝 붉어지다가 다음날 되면은 티가 안 나는 정도. 저도 받아봤는데 저는 밤 되니까 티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성분들은 조금 피부가 약간 얇을 수도 있으니까 다음 날은 괜찮다. 이 정도.
원장님은 직접 하시죠?
저는 제가 직접 셀프로 해보기도 하고, 다른 원장님께 받아보기도 했어요.
셀프로?
근데 괜찮아요.
아. 아니, 근데, 네, 아니, 근데, 마취연고를 바른다는 건 아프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예. 아, 그게 그냥 하셔도 되기는 되는데 굳이 마취연고 정도는 뭐 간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 꼭 고생하시면서 할 필요는 없거든요.
아, 진짜요? 네, 네, 그쵸, 그쵸.
마취연고 받고 제가 직접 받아봤는데 어느 정도냐?
네.
보통 보면은 여성분들은 좀 아프셔도 시술 이거 다 참으세요. 왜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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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져야 되니까. 근데 저 같은 남성분들은 이 뭐 좀 누구 손에 이끌려서 뭐 이렇게 겨우 왔는데 <laughs> 겨우 와서 뭐 그냥 아 이런 거 해야 돼 하면서 뭐 그냥 하라 그러니까 했는데 어?
네. 네.
이거 뭐 조금만 아프셔도 막, 아, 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뭐 예민하게 좀 느끼시는 경우가 많아요.
<laughs>
남성분들이 조금 통증에 예민하신 경우가 있지만, 근데 그래요.
네, 남자들이 잘 못 참는 것 같아요.
그거 맞아요.
<laughs> 맞아요?
여성분들은 일단 진짜 잘 참으세요. 근데 그래서 별 말씀이 없으신 경우가 많고, 남성분들도 이거는, 아유, 뭐 좀 따끔따끔 뭐 이런 뭐 약간 피부 얇은데, 근데 좀 약간 아팠지만, 그래도 뭐 못 참을 정도는 전혀 아니었다.
아, 그래요? 음, 네.
앞으로도 할 수 있다. 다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그래요?
음.
저는 좀 엄살이 심한 편이어서 참을 수 있겠죠?
아, 예, 예. 근데 대부분 다 이제 시술하기 전에는 막 겁 나시잖아요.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심장이 막 이래요.
아, 그러니까. 근데 제가 뭐 그걸 뭐 어떻게 뭐 말로 이거 괜찮다. 이거를 뭐 좀 잘 설명을 더 드릴 수 있는 기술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정말 그렇게 많이 아프신 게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당연하죠.
참을 수 있는 정도?
이거 아프다고 해서 못 받는다 하는 사람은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그건 진짜 본 적이 없어. 다음에 나 이건 다시 못 받겠다. 옛날에 뭐 무슨 딱지 지고 뭐 얼굴 시뻘개지고 뭐 이런 레이저는 뭐 하시고 난 다음에 나 이거 다시 못해요.
네네네.
슬기 씨처럼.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레이저는 이게 시크릿 레이저라고 이게 뭐 시크릿처럼 그냥 뭐 티 안 나게 그냥 은근하게 좋아지는.
어, 어, 네네. 네. 아, 그거 진짜 너무 아팠어요. 네. 그래서 시크릿이구나.
뭐 이름은 제가 안 지었어요. <laughs> 그렇지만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그런 의도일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네. 어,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시면은 생각보다 아프지 않으시면서도 피부가 남자들이 또 이제 좀 이렇게 시술 결과에 대해서 조금 덜 예민하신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니까 뭐 좋아, 조금 뭐 정말 확실하게 좋아지기 전에는 이거 좋아진 거 맞아요?
음, 음,
막 그러는데 제가 느끼기에도 받아보니까 이거 쫀쫀하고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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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또 시간이 한참 지나면 서서히 오래돼서 돌아가니까 가끔씩 좀 더 해주시면 좋겠죠.
아,
근데 뭐 별로 아프시지도 않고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이 없으니까 제가 봤을 때 뭐 그냥 부담 없이 또 받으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아, 혹시 몇 회 받아야 돼요?
일단 한 3번 정도 좀 받아보시고 뭐 횟수는 본인이 만족도에 따라서 뭐 더 하시고 싶으시면 하셔도 되고 나 이 정도면 됐어.
어, 어, 어,
뭐 한 번 했는데 그러시면 뭐 그만하셔도 되겠죠.
어, 이건 사실 피부는 성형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도 그렇거든요.
음, 음,
아무리 좋은 화장품, 저도 집에 비싼 화장품들이 많지만 좋은 화장품들 써도 사실 좋게요, 좋죠.
아, 네. 아, 좋죠.
네, 좋게요, 좋죠. 뭐 엘사, 뭐 엘사, 뭐 굉장히 좋은 화장품들이 많습니다만 그래도 아, 가성비, 아, 맞아요, 맞아요, 가성비.
뭐 M사. <laughs> 만 가성비. 그러니까 우리가 좀 쓸 수 있는 돈은 한정돼 있는데 효과는 많이 보고 싶잖아요.
네. 아, 네네.
과연 그랬을 때 우리가 뭐 기초 제품을 안 쓸 수는 없죠.
네, 네.
뭐 당연히 메이크업 안 할 수 없는데 그것도 그거지만은 가끔 우리가 그 뭐 제품만 가지고 조금 미진한 부분은 시술의 힘을 받으신다 그러면은 훨씬 만족도가 높아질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맞아요.
네.
네, 맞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네.
근데 혹시 피부과에서
음.
있는 그런 화장품들이, 기초 화장품들이나 이런 것들은 가격대가 많이 비싼가요?
네네네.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저희도 제가 열심히 좀 그 코퍼레이션 해가지고 이제 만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 되게 좋아하세요.
네. 네, 예, 예, 예.
저도 많이 그거 쓰고 있고, 전 뭐 당연히 뭐 전 제가 만들었으니까 뭐 제품을 <laughs> 좀 만족도가 높아요.
어, <laughs> 네.
그것도 근데 많이 이게 비싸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한번 그런 것도 뭐 좋은 대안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